여러분, 백팔십 도 스피킹 채널의 시청자 연령대가 어떤지 아시나요? 놀랍게도 가장 막내가 사십 대부터 시작해서 오십 대, 육십 대가 제일 많습니다. 사십 대가 막내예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영어 공부법은요, 무조건 우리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에게 초점을 맞춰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 영어 공부 왜 하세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문법, 리스닝, 리딩, 스피킹 중요하다고 그거 다 할 시간은 솔직히 우리에게 없어요. 만약 여러분의 공부 목적이 그냥 평범하게 해외여행 갔을 때 영어로 대화하는 게 목적이면요, 거창하게 문법 따로, 리스닝 따로, 리딩 따로, 스피킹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그건 토익, 토플처럼 시험을 보려고 하는 우리 이십 대, 삼십 대들에게나 해당되는 말이죠. 우리 시험 볼 거 아니잖아요. 시험 볼 게 아닌 우리에게는 시간, 효율, 효과 이 방법이 그냥 압도적일 거예요. 제가 그냥 바로 체감시켜 드릴게요. 딱 이 한 문장으로 영어 문법, 리스닝, 스피킹 한 번에 공부되는 걸 경험해 보세요.
You don't want to ruin the surprise, right?
Right.
이거 뭔 말일까요? 뭐라는지 들으셨나요?
You don't want to ruin the surprise, right?
Right.
잘 안 들리셨죠? 일단은 제가 리스닝 들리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보세요. 방금 그 안 들렸던 대사는 사실 이런 말입니다. You don't want to ruin the surprise, right? 이렇게 말한 거예요. 왜 안 들렸을까요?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말해서요. 진짜 안 들렸던 이유는요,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모르는 단어가 하나 껴있어서 ruin. 이 단어인데요, 망치다 라는 뜻이에요. 무언가 일을 망치다. 이 단어를 모르면 안 들립니다. 이제 ruin, 망치다 라는 단어 뜻은 알겠죠? 이제 단어 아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You don't want to ruin the surprise, right?
Right.
그래도 잘 안 들렸죠? 두 번째 이유가 뭘까요? 분명히 다 쉬운 단어거든요. You don't want ruin, 망치다, surprise, 놀라움. 단어들 되게 쉬운데 안 들리는 이유는요, 연음 때문이에요. 영어는 You don't want to ruin the surprise, right? 이렇게 절대 또박또박 말 안 하거든요. You don't want to를 연음시켜서요. You don't wanna, you don't wanna, you don't wanna ruin the surprise, right? 이렇게 말한 거예요. You don't wanna ruin the surprise, right? 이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라 하더라도 예상치 못한 소리라 당황해서 알아들을 수 없던 거예요. 이제 우린 이런 소리였구나, 리스닝 공부를 하며 몰랐던 단어까지 알게 됐습니다. 이제 이 말로 문법과 스피킹을 해볼 건데요. 문법은요, 어려운 말로 배울 필요가 없어요. 자, 보세요. You don't want, 너는 원하지 않는다. 여기까지 해석됐죠? 뭐를 원하지 않죠? 놀라움을 망치는 것, ruin, 망치다.
망치다, 뭐뭐 다로 끝나는 동사인데요. 우리가 말하고 싶은 건 뭐죠? 망치다를 망치는 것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럴 때는 영어 동사 앞에 to만 붙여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뭐뭐 다로 끝나는 동사가 뭐뭐는 것으로 바뀌어요. To ruin, 망치는 것. 이렇게 는 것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Make, 만들다. To make, 만드는 것. Show, 보여주다. To show, 보여주는 것. 이게 문법이에요. 이걸 문법 용어로 하면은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에요. 그런데 그냥 딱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 문법을 배우는 것만으로도 우린 충분히 말할 수 있습니다. 절대 우리가 시험 공부하듯이 문법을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그건 하다가 지쳐요. 그럼 우리 지금까지 리스닝, 단어, 문법까지 다 해봤어요. 이제 뭐만 남았죠? 말하는 것만 남았죠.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You don't want to. Want to를 원어민들은 연음시킨다 했죠? Wanna. You don't wanna. 따라하세요. You don't wanna. 잘하셨습니다. 자, ruin. 이 발음이 ruin이라고 발음을 할 수 있는데요. ruin. 좀 언 느낌이에요. ruin. 언을 약하게. ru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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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습니다. The surprise. The surprise. Right? Right? 자, 이제 붙여볼까요? You don't wanna ruin the surprise, right? You don't wanna ruin the surprise, right? You don't wanna ruin the surprise, right? 스피킹까지 했거든요. 다시 한번 듣고 와볼게요. 이 말이 우리 귀에 어떻게 들릴지 한번 볼게요.
You don't want to ruin the surprise, right?
Right.
You don't want to ruin the surprise, right?
Right.
어때요? 잘 들리죠? 이거예요. 이 방법으로 우리 문법, 리스닝, 스피킹 다 했고요. 심지어 안 들리던 원어민 소리가 다 들리지 않았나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여러분? 방금 우리가 했던 그 문장에서 문제가 있어요. 알아맞혀 보세요. 여러분, 우리 살면서 너 놀라움을 망치고 싶지 않지? 맞지? 이 말 한 번이라도 내뱉어 본 적 있나요? 없죠? 바로 이게 핵심이에요. 영어 대사를 해봤자 우리가 쓸 일이 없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 실생활과 밀접한 상황을 듣고 말하고 연습해야 돼요. 그래야지 한국에서 생활을 하면서도 그 상황이 맞닥뜨려지니까 기억이 나고 그 상황에서 말이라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오늘 끝나고 뭐해? 맥주 한잔 할래? 이번 주말에 뭐 할까? 드라이브 할 겸 예쁜 카페나 다녀올까? 이런 말이에요. 이런 말. 이 말을 영어로 연습하면 오늘 당장 열심히 연습해서 바로 주말에 써먹을 수 있지 않겠어요? 친구나 배우자나 자녀들과 같이 영어 공부를 한다면 서로 역할을 나눠서 연습하고 만나서 각자 연습한 거로 대화해보고 역할도 바꿔서 말하면 딱 봐도 재밌지 않겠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주말에 드라이브 할 겸 예쁜 카페 가는 상황 한번 같이 공부해봐요. 먼저 자막 없이 전체 대화를 들을 건데요. 그 후에 한 문장씩 저랑 같이 따라 말해볼 거예요. 처음엔 안 들려도 괜찮은 거 알죠? 하고 나면 다 들릴 겁니다. 자, 듣고 올게요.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Nothing yet. Why?
Do you want to hang out?
Sure. What do you have in mind?
How about a drive?
That sounds nice.
We can go to a pretty cafe.
Oh, I love that idea.
Do you know any good places?
I'm not sure. Let me check online.
Okay, find a place with a nice view.
How far do you want to go?
Maybe one or two hours?
Perfect. I found one.
Where's it located?
It's near the ocean.
Wow, that's perfect for us.
Let's go on Saturday morning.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뭐 해? What? 무엇을? Are you doing? 너는 할 거야. 이걸 직역하면은 What are you doing? 너 뭐 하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런데 맨 뒤에 this weekend, 이번 주말이라는 말을 붙여볼까요? 이번 주말에 너는 뭐 하고 있는 중이야? 이러면 우리 한국말에서도 살짝 미래를 물어보는 느낌이 나죠. 문법 얘기를 살짝만 해드리자면 진행형에 가까운 미래를 말해주면요. 꼭 미래라고 해서 will 이 단어를 쓸 필요가 없게 돼요. What will you do this weekend? 이렇게 발음하는 것보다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이렇게 발음하는 게 둥글게 둥글게 잘 들어가죠. 언어는 말하기 편하게 진화가 되었습니다. 한국말도 그렇잖아요. 자, 이번 주말에 뭐 해? 세 번 말해볼게요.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Nothing yet. Why? Nothing yet. Why?
아직 아무것도 없어. 왜? Nothing. 아무것도 없는 yet. 아직. Nothing yet. 아직까진 없어. Why? 왜? 원어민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매번 말할 때마다 문법 다 맞춰서 또박또박 말하지 않아도 돼요. 그럼 부담이 없죠? 자, 따라해 볼게요. Nothing yet. Why?
Nothing yet. Why? Nothing yet. Why? Nothing yet. Why?
Do you want to hang out? Do you want to hang out?
Do you wanna hang out? 이거 한국말로 하면 우리 놀까? 이 말인데요. 그런데 놀다라고 해서 play라고 하면 안 됩니다. Play는 애들이 노는 거예요. 어른들이 어울려서 시간을 보내는 건요, hang out 이렇게 말을 해요. Do you want? 너 원해? 뭐를? 노는 것. Hang out. 놀다 라는 동사니까요. 뭐뭐 는 것으로 어떻게 한다 그랬죠? 동사 앞에 to를 붙이면 는 것이 됩니다. To hang out, 노는 것. Do you want to hang out? 잘하셨어요. 이게 진짜 원어민이 매일 쓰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우리 연음해야죠. Do you want to를 어떻게 한다 그랬죠? Do you wanna? Do you wanna hang out? 자, 따라해보세요. Do you want to hang out? 연음시키면요. Do you wanna hang out? Do you wanna hang out?
Do you want to hang out? Do you want to hang out? Do you want to hang out?
Sure. What do you have in mind? Sure. What do you have in mind?
그래, 좋아. 뭐 생각한 거 있어? What? 무엇을? Do you have? 가지고 있니? In mind? 머릿속에? 직역해도 이해가 되죠? 무엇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니? 염두에 두다, 생각하고 있다. 이런 거예요. 우리도 마음에 무엇을 두고 있다 라고 하잖아요. 똑같은 느낌입니다. Sure. What do you have in mind? 조금 더 부드럽게 볼까요? Sure. What do you를 what do you라고 해보세요. What do you? What do you have in mind?
Sure. What do you have in mind? Sure. What do you have in mind? Sure. What do you have in mind?
How about a drive? How about a drive?
드라이브는 어때? How about? 이거는 제안할 때 쓰는 짧지만 강력한 만능 표현입니다. 뭐뭐 하는 건 어때? How about? 그리고 drive 이 앞에 a를 붙이는 거 놓치지 마세요. Drive 한 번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how about a drive? 드라이브 할 때 드 발음보다는 주 있죠. 주. 주, 주스 할 때 주. 그래서 drive. 그러니까 드와 주의 중간입니다. Drive.
How about a drive? How about a drive? How about a drive?
That sounds nice. That sounds nice.
한국어로는 어 그거 좋다 라고 말하는데 영어는 그게 좋게 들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귀로 듣는 느낌이에요. 어, 괜찮은 소린데? 이렇게요. That sounds nice 또는 That sounds great 이런 식으로 반응할 때 씁니다.
That sounds nice. That sounds nice. That sounds nice.
We can go to a pretty cafe. We can go to a pretty cafe.
예쁜 카페에 갈 수도 있고 We can go, 우리는 갈 수 있어. 여기서 can이 중요해요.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부드럽게 제안하는 겁니다. We can go, 갈 수도 있지 이렇게 여지를 두는 거예요. Go 이 단어는요, 가다 라는 단어로 딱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라는 단어가 필요해요. 어디로 가자 이렇게 말하잖아요. 뭐뭐로 라는 뜻의 전치사 to가 필요합니다. Go to, 어디로 가자. A pretty, 예쁜, pretty라고 하시면 안 돼요. Pretty, pretty, pretty. 그 다음에 카페를 cafe, cafe, cafe. We can go to a pretty cafe. We can go to a pretty cafe.
We can go to a pretty cafe. We can go to a pretty cafe. We can go to a pretty cafe.
Oh, I love that idea. Oh, I love that idea.
오, 그 아이디어 좋다. I like, 나는 좋아하다 라는 것보다요, I love 이 표현을 쓰면은 훨씬 더 신난 느낌이 전달됩니다.
Oh, I love that idea. Oh, I love that idea. Oh, I love that idea.
Do you know any good places? Do you know any good places?
좋은데 아는 곳 있어? Do you know? 너 알아? 여기서 any가 중요합니다. Any는 특정한 곳이 아니라 아무 곳이나 하나라도 이 느낌이에요. 그래서 good places, 좋은 장소들 중 아무 데를 말하는 거예요. 자, do you know any good places? 우리 do you know any 이걸로 패턴 한번 만들어 볼까요? Do you know any? 이 다음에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좋은 아이디어 있어? Do you know any good ideas? 좋은 영화 알아? Do you know any good movies?
Do you know any good places? Do you know any good places? Do you know any good places?
I'm not sure. Let me check online. I'm not sure. Let me check online.
잘 모르겠어. 온라인으로 찾아볼게. Sure, 당연한, 확실한. I am, 나는. Sure, 확신해. I'm sure, 나는 확실해. 그런데 not이 있으니까요. I'm not sure, 잘 모르겠어. Let, 허락해줘. Me, 내가. Check, 확인하는 걸. Let me, 이걸 직역하면요. 나를 무엇하게 해줘 라는 건데요. 실제로는 내가 뭐뭐 할게 이런 느낌으로 씁니다. 내가 할게. 원어민들이 뭔가 하겠다고 할 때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Let me check. 내가 확인할게. Let me see. 음, 보자. 어, 내가 한번 볼게. Let me think. 어, 잠깐 생각 좀 해볼게. 이런 식으로요. 자, 따라해 볼까요? I'm not sure. Let me check online.
I'm not sure. Let me check online. I'm not sure. Let me check online. I'm not sure. Let me check online.
Okay, find a place with a nice view. Okay, find a place with a nice view.
좋아. View 좋은 곳으로 한번 찾아봐. Find, 찾다. 영어는 궁금한 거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주면 말이 된다고 했죠? Find, 찾아봐. 뭘 찾아봐? A place, 장소. 어, 그래, 알겠어. 어떤 장소? With a nice view. 좋은 view를 가진, 좋은 전망을 가진. With, 무엇과 함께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무엇을 가진이라는 뜻으로도 됩니다. 자, 따라해 볼게요. Find a place. 여기서 연음시켜주면은 find a가 붙어서 find a, find a place 이렇게 발음이 나요. 오케이. Find a place with a nice view. With a도 당연히 연음을 시킬 수 있겠죠? With a. With a nice view. 오케이. Find a place with a nice view.
Okay, find a place with a nice view. Okay, find a place with a nice view. Okay, find a place with a nice view.
How far do you want to go? How far do you want to go?
얼마나 멀리 가고 싶어? How, 얼마나라는 뜻으로 알고 계시죠? How much, 얼마나 많이. How long, 얼마나 오랜 시간. How far, 얼마나 먼 거리. 이런 느낌이에요. How far, 얼마나 멀리. Do you wanna go? 가고 싶어? 이거 쉽죠? 자, 붙여볼까요? How far do you want to go? 근데 연음해야죠. How far do you wanna go? How far do you wanna go?
How far do you want to go?
How far do you want to go? How far do you want to go?
Maybe one or two hours. Maybe one or two hours.
음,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정도? Maybe로 시작하면 확실하지 않은 걸 말할 때 씁니다. 아마도 이런 느낌이에요. One or two hours. 한 시간이나 두 시간. 하나, 둘, 여러 개를 말하는 거니까 시간, hour 뒤에 s를 꼭 붙여줘야 됩니다. Hours. 자, 따라해 볼게요. Maybe one or two hours.
Maybe one or two hours. Maybe one or two hours. Maybe one or two hours.
Perfect. I found one. Perfect. I found one.
하나 찾았어. Perfect. 뭔가 딱 맞을 때 외치는 표현입니다. 뭐 완벽해 라고 하는데 그냥 어, 그냥 추임새 같은 거예요. 그래서 perfect 하면 오, 나 찾았다 이런 느낌. 그리고 found. Found는 find, 찾다의 과거형이죠. 찾았다가 됩니다. Perfect. I found one. F 발음 정확히 해주셔야 됩니다. F, F, found. Perfect. I found one.
Perfect. I found one. Perfect. I found one. Perfect. I found one.
Where's it located? Where's it located?
어디에 있는데? 보통 where is it? 이렇게 짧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뒤에 located 이 단어가 붙었죠. 그러면 조금 더 정확하게 위치에 있다라는 뉘앙스가 들어갑니다. 특히 건물이나 장소의 위치를 물어볼 때 원어민들이 자주 쓰거든요. Locate, 위치시키다. Located, 위치에 있는. Where is it? 그것은 어디에? Located, 위치에 있어. 자, 따라해 볼게요. Where is it located? Where is it located? 연음하면요, where is it을 되게 붙여줘야 되거든요. 자, 할 수 있으면 한번 따라해보는 것도 좋아요. Where is it? Where is it located?
Where's it located? Where's it located? Where's it located?
It's near the ocean. It's near the ocean.
바다 근처에 있어. It is, it's. 그것은 near the ocean. Near, 뭐뭐 근처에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다는 sea라고 말하는 것보다 ocean 이렇게 더 많이 말을 해요. 자, 따라해 볼까요? It's near the ocean.
It's near the ocean. It's near the ocean. It's near the ocean.
Wow, that's perfect for us. Wow, that's perfect for us.
와, 우리한테 완전 딱인데? For us, 우리를 위해서, 우리한테 라는 뜻입니다. Perfect for, 뭐뭐한테 딱이다. 이런 느낌이에요. 감탄할 때 쓰는 표현이죠. 우리 이거 한번 응용해 볼까요? 자, 이렇게 응용하는 게 다 패턴이에요. 상대방이 옷을 입고 나왔어요. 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럴 때 That's perfect for you. That's perfect for you. 너한테 딱인데? 자, 세 번씩 따라해 볼까요? Wow, that's perfect for us. 자, 연음해 볼까요? Wow, that's perfect for us 있죠. For r이랑 you를 붙여보세요. 그럼 for us. 그럼 조금 더 발음하기가 부드러워집니다. Wow, that's perfect for us.
Wow, that's perfect for us. Wow, that's perfect for us. Wow, that's perfect for us.
Let's go on Saturday morning. Let's go on Saturday morning.
토요일 아침에 가자. Let's, 우리 뭐뭐 하자라는 제안 표현입니다. On Saturday. 요일 앞에는 전치사 on을 써줘요. 그래서 on Saturday, 토요일 아침에 가자. Let's go on Saturday morning.
Let's go on Saturday morning. Let's go on Saturday morning. Let's go on Saturday morning.
여러분, 한 문장씩 저랑 같이 해봤는데 어떠세요? 실생활에서 쓰는 표현들이니까 더 알고 싶고 말하고 싶고 공부하고 싶지 않았나요? 그런 마음이 들었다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리스닝 실력이 얼마나 향상됐는지 다시 한번 전체 대화 자막 없이 듣고 올게요. 얼마나 잘 들리나 다시 한번 듣고 오세요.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Nothing yet. Why?
Do you want to hang out?
Sure. What do you have in mind?
How about a drive?
That sounds nice.
We can go to a pretty cafe.
Oh, I love that idea.
Do you know any good places?
I'm not sure. Let me check online.
Okay, find a place with a nice view.
How far do you want to go?
Maybe one or two hours?
Perfect. I found one.
Where's it located?
It's near the ocean.
Wow, that's perfect for us.
Let's go on Saturday morning.
잘 들리시죠? 이렇게 당장 말할 수 있고 쉬운 거로 하면 됩니다. 공부라고 해서 어려운 거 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딱 미국 초등학생만큼만 말해도 충분합니다. 그게 잘하는 거예요. 오늘도 한국어로 떠오른 생각을 백팔십 도 영어로 바꿔 말하는 백팔십 도 스피킹 레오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